오늘 과학의 눈으로 읽는 성경 열세 번째 강의가 되겠습니다. 모나미 볼펜의 백오십삼의 비밀을 오늘 풀어보고자 합니다. 히브리어나 헬라어의 알파벳은 숫자의 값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성경 원문은 히브리어와 헬라어는 알파벳마다 수의 값이 정해져 있습니다. 대부분의 언어는 정보 열역학 법칙에 의하면 알파벳 소실 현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근한 예를 들어본다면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들 때 알파벳이 스물여덟 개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오백 년쯤에 와서 네 개가 소실되었습니다. 여기에 빨갛게 원이 걸려져 있는 이 알파벳들이 소실되어 없어져 버렸습니다. 히브리어나 헬라어는 수천 년을 지난 지금도 소실 현상이 없습니다. 그 증거는 이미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가 본 바와 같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들고 있습니다. 그 밑에 보니까 알파벳 기록되어져 있고 그 밑에 숫자 값이 정해져 있습니다. 첫 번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그리고 그 다음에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 구십, 백, 이백, 삼백, 사백. 이것이 정하여져 있는 그 숫자는 변동이 되지 않습니다. 그대로 그 알파벳과 그 숫자는 그대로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 백십일 편 등은 총 이십이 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히브리어 알파벳 첫 자를 따서 한 자를 쓰고 또 다음 글자 알파벳 두 번째 글자를 따서 다음 행을 썼고 세 번째, 네 번째 전부 이렇게 되어져 있단 말입니다. 시편 삼십사 편에 보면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한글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 오른쪽 보면 알렙, 알렙 첫 글자로 시작된, 그리고 베이트 두 번째 글자, 기멜 세 번째 글자, 네 번째, 다섯, 이런 식으로 글자를 알파벳 숫자를, 어, 알파벳을 가지고 성경을 썼습니다. 만일에 글자 한자 알파벳이 하나 없어졌다면은 이것이 전부 뒤죽박죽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이 자체가 인정이 안 됩니다. 그러므로 히브리어나 헬라어는 알파벳의 수치가 정해져 있을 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수천 년이 내려오도록 그 알파벳은 변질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사그라지지 않았단 말입니다. 더 나아가서 시편 백십구 편, 아주 긴 그 절수가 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다른 데서는 발견하지 못했는데 시편 백십구 편에 보면은 절수 앞에 원이 그려져 있습니다. 원이 그려져 있는데 팔 절 다음에 구 절에 또 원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십, 하여튼 팔 절씩 되면서 다음 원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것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시의 운율을 나타내기 위하여 붙여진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시편 백십구 편은 히브리어 알파벳 순서대로 글자마다 여덟 개씩 기술되었다 말입니다. 그러니까 일 절에서 알파벳 첫째 알파벳 숫자를 가지고 쭉 여덟 번 쓰고 팔행을 쓰고, 그리고 두 번째 알파벳으로서 구 절에서 시작되어서 또 쓰고 이렇게 써내려갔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다른 말로 하면 영어로 말을 한다면 A로 시작해서 여덟 행을 썼고 B로 시작해서 여덟 행을 썼고 이런 식으로 Z까지 썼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히브리어 알파벳이 스물두 개입니다.
그러므로 이십이 곱하기 여덟 행이니까 백칠십육 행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은 백칠십육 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즉 다시 말을 한다면 히브리어는 수천 년에 흘러오면서도 지금까지 히브리어는 이런 소실 현상이 전혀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대한 한글은 오백 년 사속에서 없어졌지만은 수천 년을 흘러오면서도 히브리 글자 알파벳 한자 없어지지 않고 더하여지지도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더하여졌다든지 없어졌다고 한다면은 이것은 큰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이런 가운데에서 오늘 모나미 볼펜에 쓰인 백오십삼이라는 숫자를 가지고 놀아보고자 합니다. 백오십삼 모나미 볼펜, 우리가 아주 애용하고 국민필이라고 할 수 있게끔 참 널리 알려져 있었고 오래도록 애용을 해왔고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숫자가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음을 우리는 또 잘 알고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것을 기억하면서 백오십삼이라는 숫자를 썼다고 하는 말도 있습니다. 하여간 볼펜에 백오십삼이라는 숫자 쓴 모나미 볼펜, 우리가 잘 알지요. 도대체 이 숫자를 왜 사용했을까? 네. 이 숫자는 성경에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는 숫자입니다. 가라사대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가득히 찬 큰 고기가 일백오십삼 마리라. 살아나신 후에 부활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밤새도록 그물을 내렸지만은 그 고기 한 마리 잡지 못한 그들에게 예수님은 찾아오신 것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가라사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고기가 일백오십삼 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일 절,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삼 년 동안 예수님을 따르고 다니, 다닌 결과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임을 당하고 제자들은 각자의 삶의 현장으로 가는 현상이 있었습니다.
시몬 베드로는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과 또 다른 제자들이 함께 있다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는 말에 물고기 잡으러 배에 올랐습니다. 온 밤을 지새우면서 그물을 내렸지만 잡은 고기는 없었습니다. 날이 새어가는 무렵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얘들아, 고기가 있느냐? 예, 없습니다. 예수님은 다시 말씀하십니다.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얻으리라. 그들은 배 오른편에 아니 던져본 것도 아니었습니다. 밤새도록 그물을 배 오른편, 왼편, 앞뒤, 어디 이곳저곳 여러 곳에 던져봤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배 오른편에 던지라고 하는 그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이때 잡은 고기가 백오십세 마리였습니다. 요한복음은 놀라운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행하신 일이 이 외에도 많이 있지만 낱낱이 다 기록을 한다면 이 세상에 쌓아둘 곳이 없을 정도로 그 책을 쌓아둘 곳이 없도록 공간이 부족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한 가운데서 기록되어져 있는 요한복음, 짤막한 것 같지만은 꼭 필요로 하고 요긴한 것만 기록해 놓았다 이겁니다. 더 보태질 것도 없고 거기서 빠질 것도 없는 중요한 것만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왔습니다. 밤새도록 고기를 잡는 저에게 배 오른편에 그물을 내리라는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베드로는 백오십세 마리의 고기를 잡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밤새도록 배 오른편에도 왼편에도 던져보았던 베드로였습니다. 요한복음의 예수님의 행적은 예수님의 핵심적인 중요한 행적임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오 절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기록된 책을 두 개 부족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일 절에 베드로는 백오십세 마리의 고기를 잡았지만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놀라운 것은 백오십삼이라는 이 숫자가 히브리어로서 하나님의 아들들, The Sons of God, 영어로 말하면 The Sons of God, 하나님의 아들들. 이 말이 히브리어로 되어 있는 거예요. 역시 우리는 기억하고 계시죠? 히브리어는 수치를 가지고 있다는 거. 그 수치를 다 합하여 보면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말을 수치를 합하여 보니까 백오십삼이라는 숫자가 나오는 것입니다. 놀랍습니다. 이제 이 백오십삼의 숫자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히브리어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의 숫자 값을 보니 백오십삼. 예수님께서 수많은 말씀 중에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은 고기가 아니고 사람을 낚는 어부라고 하는 사실에 초점을 우리는 잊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백오십삼은 열일곱 번째 정삼각수입니다. 보는 바와 같이 정삼각수 열일곱 번째 된 것이 백오십삼이라는 숫자입니다. 그리고 십칠의 숫자 값을 더한 팔은 게마트리아 수신학에서 말하는 새로운 시작의 수이기도 합니다. 다시 말하면 거룩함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백오십삼은 수학에서 triple curve number라고 부르는 수입니다. 즉 자리수의 세제곱의 합이 자기 자신과 같아지는 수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수학을 잘 하시는 분은 뭐 더 설명이 필요 없으리라 봅니다. 백에서부터 구백구십구까지는 네 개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앞에서 말을 하였듯이 세제곱의 수는 성스러운 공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성스러운, 성스러움, 성스러운 숫자를 더해서 자기 자신을 가리키는 숫자는 지극히 성스러운 수라 하는 말입니다. 모든 triple curve number들을 살펴보십시오. 백오십삼, 일 세제곱, 오 세제곱, 삼 세제곱. 일 세제곱은 일이 나오지만 오 세제곱은 백이십오, 삼 세제곱은 이십칠. 그래서 triple curve number는 이렇게 육면체 백오십삼이 됩니다. 이것이 성막에서 공부하였듯이 성소와 지성소가 거룩한 장소였거든요. 여기에 역시 백오십삼이라는 숫자로 이어지고 정육면체 모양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백오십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에 따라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명령하신 그 따라 베드로는 백오십삼 마리의 고기를 잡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삼백칠십이라는 숫자가 있는데 역시 삼십칠 개의 다윗별 열 개로 이루어진 정삼각형 모습을 역시, 어, 거룩한 장소로 말을 하는데, 여기에 설명은 지금 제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못 드리는 것은 제 실력 부족이라고 보겠습니다. 하여간 거룩한 장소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백칠십일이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삼백칠십일은 노아가 방주 안에서 머물던 날짜가 삼백칠십일입니다. 거룩한 공-, 공간입니다. 또한 새 출발을 의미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노아 방주. 그리고 사공칠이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하늘과 창조, 예. The heaven and the earth 할 때 여기에 and에 해당되는 이 말이 히브리어로 수치 값을 찾아보니 사백칠이 됩니다. 히브리어로 and의 알파벳 역시 그러합니다. 어떻게 보면 히브리어는 사람이 만든 글이 아니었습니다. 성경은 결코 신하들을 짜맞춘 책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금 내가 믿어지지 않는다고 다른 생각하지 마시기를 소원합니다. 부탁합니다. 예수님께서 옛 삶의 터전으로 돌아간 자들을 찾아가셨습니다. 온 밤을 헛수고한 그들에게 다가가셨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 평생 실패만 거듭했다고 낙담하는 그에게 예수님은 찾아오십니다. 고기를 원하는 자에게 고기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네가 사람 낚는 어부 되게 하심하고 말씀하신 같이 지금도 사람 낚는 어부를 찾아오시는 그분을 개인적으로 꼭 만나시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